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GOD 지은 말씀 한 끼 QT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는 사도 바울이 자신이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었고 그리스도 예수님의 종이 되었는지에 대한 내용, 그리고 내가 이 성도들을 어떻게 사랑하는지, 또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 어떻게 흘러가기를 원하는지, 그런 여러 내용들이 문안 인사와 함께 담겨져 있는 내용을 볼 수 있는데요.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특별히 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라는 말씀, 이 부분이 좀 묵상이 됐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사도 바울이 사도가 되기 전 그가 했던 행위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스데반 집사님을 죽이는데 가장 앞장섰던 사람이고, 또 유대 공회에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 핍박할 수 있는 그런 증서를 가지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고 또 핍박하고 하는 일에 앞장섰던 대단한 사람이죠. 또 율법적으로도 너무나 뛰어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가 아주 열성을 가지고 율법의 잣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 사도 어, 바울이었어요. 사도 바울이었는데, 그랬던 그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 그러니까 여기서 종은 둘로스라고 하기도 하고, 또 이 둘로스라는 개념은 자발적으로 노예가 된, 그러니까 내가 주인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노예가 되고 영구히 그 집에서 노예로 있기를 원하는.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둘로스라고 얘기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내가 주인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꺼이 종된 자다. 이거는 억지로 뭐 도망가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자발적으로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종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어떻게 그가 어, 이 그리스도의 종이 될 수 있었을까? 이 대단한 핍박자였던 바울이 어떻게 그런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은혜의 사람이 되었을까? 예, 답이 나와 있잖아요. 먼저는 하나님께서 그를 복음을 위해 택해 주셨다. 복음을 전할 하나님의 도구로 그를 택해 주셨다. 바울이 그 사실을 알았어요. 어떻게 그런 은혜가 있었느냐? 이 절에 보니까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러니까 바울은 구약의 율법에 능한 사람이었어요. 말씀을 가지고 얼마든지 구약의 내용을 가지고 어, 하나님의 뜻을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동안 그가 말씀 안에서 쌓여있는 시간, 말씀을 공부하고 배웠던, 연구했던 축적의 시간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구약의 약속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셨는지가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었던 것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또 우리 삶에 적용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은 때로 와 이거 언제 뭐가 깨달아지나, 언제 이 말씀이 도움이 될까 이런 생각들 할 때가 있는데, 하나님이 그 말씀을 읽게 하시고 우리 삶의 말씀이 축적되는 시간은 헛된 시간이 절대 아니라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쌓아두신 말씀을 통해서 어, 복음이 어떤 것인지, 예수님의 능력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온전히 깨닫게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좀 묵상하면서 오늘도 말씀 좀 가까이 하고 말씀을 읽는 것에 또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고 묵상하는 것에 시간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그렇게 동행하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